폭설에 대비한 제설 수요가 급증하며 킴코와 바이크원 제설 장비에 대한 주문이 폭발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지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입고된 킴코 ATV 바이크원은 지난 이십오 년간 수많은 현장 납품과 실제 작업 환경에서의 검증을 통해 제품의 내구성과 실효성을 끊임없이 테스트해 왔습니다. 그 결과 국내 일 위 점유율을 자랑하는 바이크원 제설 장비와 킴코는 현장에서 신뢰받는 제설 솔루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에 입고된 MXU 삼백과 MXU 칠백 역시 겨울철 제설 장비 베스트셀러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며 전국 각지로 빠르게 납품되고 있습니다. 바이크원은 고객 한 분 한 분의 일정에 맞춰 최대한 신속한 납품을 약속드리며 전국 육십여 개 대리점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어느 지역이든 빠르고 정확한 대응을 제공합니다. 폭설에도 흔들림 없는 선택, 현장이 먼저 인정한 제설 장비 바이크원입니다.